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전 시간에 이어 어, 주요 부사에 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 자, 주요 부사입니다. 먼저 very와 much에 대해서 어, 설명하겠습니다. 예문을 보겠습니다. She plays violin very well. 그녀는 바이올린을 킵니다. 잘. 근데 부사인데 잘인데 잘에 대한 정도. 매우 잘, 매우. 따라서 부사, 부사를 우리가 수식하거나 강조할 때 very 씁니다. The story is very interesting. 그 이야기는 재미있다인데 재미있는인데 재미있게 하, 하는입니다. interest가 관심 가지게 하다. 동사에 ing 붙여 현재 분사인데 현재 분사 아, 형용사죠. 그래서 very 매우, 그 이야기는 매우 재미있습니다. She is much taller than you. 그녀는 너보다 훨씬 더 키가 크다. 이때 더 키가 큰데 얼만큼 더 커? 훨씬 많이. 예, 비교급일 때 또는 최상급일 때 수식은 much가 해준다. much. 비교급이나 최상급. 물론 최상급일 때 the very도 쓰는 어, 긍정문에서 많이 씁니다. The very. the가 정가자 더 붙는 거가 있고 일단 여기서는 much 비교급 강조다 이렇게 알아두시고요. The bridge was much destroyed. 자, 과거분사죠. 과거분사 destroyed. 그 다리가 파괴되었다는데 많이, 매우 파괴되었다. 따라서 과거분사 수식 much. I'm much afraid of being late. 나는 늦, 늦는 것을 두려워합니다. 그런데 두려워하는 정도가 많이, 매우. afraid. 서술적 형용사. 서술적 형용사 수식할 때는 much. 그래서 문법적 요약을 보면 very는 형용사나 다른 부사나 현재 분사를 수식하거나 강조해 줄 때 very를 쓰고 much는 비교급 최상급 혹은 동사. I love you much. 나는 당신을 사랑하는데 love 많이 사랑합니다. 동사가 저 수식할 때도 much 쓰는 거. 과거분사, 과거분사 여기 destroyed, much destroyed. much를 쓴다. 알아두시기 바라고 서술적 용법으로만 쓰이는 형용사는 much다. afraid. 감정 유발 동사의 과거분사. 과거분사는 원래 much를 쓰는데 구어체에서 구어체에서는 형용사처럼 감정 유발 동사의 과거분사는 일반 우리가 형용사로 보기 때문에 구어체에서는 very로 수식하는 경우가 많다. 네, 이 정도 알아두시고 자, very와 much. 이번에는 already, yet, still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I've already finished my work. Already 이미 벌써 어, 나는 벌써 내 일을 다 끝냈다. Already. 자, 이때 already는 조동사, 이게 이제 완료형인데 완료 시제에서 했는데 나중에 시제에서 말씀드립니다. 조동사와 조동사 뒤에 옵니다. 이렇게. 또는 비동사 뒤에 아니면 일반 동사 앞에 옵니다. 그래서 I've already finished my work. 나는 내 일을 벌써 이미 다 끝냈다. Already. 이 위치가 중요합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already는 조동사나 비동사 뒤, 일반 동사 앞에 쓴다. 알아두시고요. Have finished your work already. 자, 의문문에서 already는 원래 의문문에서는 안 씁니다. 긍정문에 쓰는데 이렇게 의문문에 쓰이는 경우가 있습니다. 언제? 놀라움을 표현할 때 놀라움을. 어? 네가 벌써 너 일 끝냈어? 이렇게 놀라움. 이때는 already 쓸 수 있습니다. 이때는 벌써입니다. 벌써. 의미가 그게 더 낫죠? 자, He's never been to America yet. 자, never도 마찬가지입니다. Never도 부정부사죠. 어, 그는 아직, yet, yet, 아직 미국에 가본 경험이 없다. 네, 완료 시제 경험 어, 문장입니다. 그래서 yet, yet은 부정문에 쓰입니다. 부정문. 그래서 뜻은 아직. The girl is still studying English. 그녀는 아직도, 아직. 똑같이 아직입니다. 이거는 yet은 부정문, 여기 아직인데 아직도 공부하고 있다, 영어는. 아직도. Still. 이 still도 비동사나 조동사 뒤에 옵니다. 그런데 부정문에 쓰이면 조동사 앞에 옵니다. 이렇게. 네, 매우 강한 부사죠. 조동사도 이깁니다. 그래서 he still doesn't keep silent. 그래서 그는 그는 아직도 아직도 keep silent, 침묵을 가만히 말하지 않고 있지 않다. Keep silent는 침묵하다인데 이 doesn't이니까 부정이니까. 자, 그래서 아직도입니다. 아직도. 이것을 문법적, 문법적으로 요약을 해보면 already는 긍정문에 쓰이고 이미, 벌써라는 뜻이고 긍, 긍정 의문문에 쓰이는 경우가 있는데 이때는 언제 쓰이느냐? 놀라움을 표현할 때 쓴다. Yet은 의문문이나 부정문일 때 쓴다. 의문문이나 부정문 아직입니다. Yet.
그 다음에 still. 긍정문에 주로 쓰입니다. 아직. 그런데 부정문에 쓰일 때는 어떻게, 어떻게 오냐면 자리가 조동사나 비동사 앞에 온다. 네. 이렇게 앞에 오는 거는 still 안 합니다. 자, 다음. 뭐뭐 전에가 두 가지가 있습니다. Ago와 before가 있습니다. Ago와 before. 네. 그리고 enough에 대해서 enough도 형용사보다 같은 어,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먼저 ago를 보면 ago는 부사 뭐뭐 전에예요. 그냥 전에. 그런데 전에인데 단독으로 쓰일 수 없습니다. 앞에 반드시 숫자 이렇게 같이 씁니다. Two years ago. 그래서 이 년 전. 근데 before는 이렇게 단독으로 쓰입니다. 그냥 전에. 전에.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 Ago는 앞에 명사하고 같이 함께 쓰입니다. 이렇게 단독으로 쓸 수 없다. 그리고 ago는 과거 시제에만 씁니다. 과거 시제. 그래서 나는 이 년 전에 서울에 살았다. 지금은 안 사는 거죠. 이 년 전에는 살았다. I've seen you before. 나는 너를 전에, 단독으로 쓰여가지고 그냥 전에. 이 before는 현재 완료, 여기처럼 전에 본 적이 있다, 경험을 나타내거나 또는 이 전에가 과거 시제에도 쓸 수 있습니다. 전에 너를 보았다. 그래서 I saw you 이렇게 써도 돼요. 근데 여기 현재 완료 경험. 어, 전에 지금까지 이렇게 보면 옛날부터 지금까지 생각해 볼 때 너를 본 적이 있어. 이렇게 해석합니다. 다음, He has enough money to buy a car. 자, 이때 enough는 형용사로 쓰였습니다. 형용사로 쓰일 때는 명사 앞에 일반적으로 옵니다. 물론 이거를 뒤에 enough가 money 뒤에 오기도 합니다. 그렇지만 enough money를 더 많이 씁니다. 그래서 enough money to buy a car. 아, 차를 살 만큼 충분한 돈을 가지고 있다. 충분한 돈. 이렇게. 그런데 밑에는 부사로 쓰였습니다. 이때는 반드시 형용사 뒤에 옵니다. He is rich enough to buy a car. 아, 자, 어, 그는 살 만큼 충분히 부자, 부유한이다. 그래서 부자이다. 해석하면 되겠죠. 자, 문법 요약 보면 ago는 전에로서 뭐뭐 전 물결이 들어가죠. 이 물결 들어가는 건 뭐냐? 이 before는 물결 안 들어가죠. 뭐뭐 전에, 이게 바로 명사입니다. 명사와 같이 쓰여야 됩니다. 이렇게.
과거 시제에만 쓸 수 있다. 알아두시고 before 단독 사용 가능하고 완료 시제나 과거 시제에 사용 가능하다. enough. enough는 형용사로 쓰일 때도 있고 부사로 쓰일 때도 있다. 형용사로 쓰일 때는 enough 명사 to부정사 또는 명사 뒤에 enough to 이렇게 써도 된다. 그렇지만 일반적으로 enough 명사 쓴다. 부사로 쓰일 때는 형용사 뒤에 enough to가 온다. 이해됐죠? 자, 부정부사입니다. Hardly. 거의 뭐뭐하지 않게. 동사하고 해석 함께 해석할 때는 거의 아니다. Scarcely 마찬가지로 거의 아니다. 원래 scarcely는 좀처럼 뭐뭐하지 않은인데 에, 같은 의미입니다. Barely, barely의 원뜻은 겨우, 가까스로 라고 하는 뜻인데 마찬가지로 다 부정부사입니다. 거의 뭐뭐 아니다. 자, 예문 보겠습니다. I scarcely. 나는 가까스로, 겨우, 아니 거의 알지 못한다. 알지 못한다. 그를. 그래서 나는 그를 거의 알지 못합니다. 두 번째 문장. I had hardly arrived when it began to snow. 나는 거의 도착하지 않았었다. 여기까지죠. 그죠? When it began to snow. 눈이 내리기 시작할 때. 그래서 어, 나중에 배웁니다. 종속접속사에서 어, 해석보다 여러분들 위치하고 부정부사가 뭐다라고 하는 것만 아시면 됩니다. 이거는 어떻게 해석하냐면 나는 내가 도착하자마자 내가 도착하자마자 눈이 내리기 시작했다. 이렇게 해석합니다. 근데 밑에 문장은 부정부사가 맨 문장 앞에 나왔습니다. 이, 이 경우에는 조동사가 조동사나 비동사가 주어 앞에 옵니다. Hardly had I arrived 이렇게 했습니다. It began to snow. 그래서 내가 도착하자마자 눈이 내리기 시작했다. 자, 문장, 아, 문법 요약을 보면 조동사나 비동사 뒤에 옵니다. 부정부사는 또는 일반 동사 앞에 위치한다. 도치구문, 즉 어, 부정부사가 문 뒤에 올 경우에는 부정부사 뒤에 비동사나 조동사가 오고 그 다음에 주어가 온다. 네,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아, here, there입니다. 아, there he comes. 아, 그가 저기 오네. Here comes the bus. 버스가 오네. 여러분, 여기서 here, there는 굳이 우리가 설명하지 않습니다. 아, 유도부사 성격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가 오네, 아, 버스가 오네 이렇게 해석하시면 됩니다. 원래 here, there가 이렇게 유도부사 성격을 가지고 어, 쓰였을 때는 일형식 문장입니다. 일형식 문장에서 일형식 문장에서 이때 중요한 것은 주어가 대명사인 경우에는 주어 동사가 오고 일반 명사가 주어인 경우에는 일반 동사 플러스 주어가 됩니다. 바뀝니다. 그것을 꼭 알고 계셔야 합니다. 자, 문법 요약을 보면 동사가 이때 here나 there 부분에서 동사는 비동사나 자동사이어야 한다. 왜냐? 일형식이기 때문에. here, there의 명, 대, 주어가 대명사인 경우에는 주어 동사가 오고 일반 명사가 주어인 경우에는 동사 주어를 쓴다. 아, 이것이 여러분들이 알고 계셔야 할 내용입니다. 자, 이상으로 주요 부사에 대해서 설명해 드렸고 다음 시간에는 비교급, 최상급에 대해서 제가 수업을 진행하겠습니다. 네, 많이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